자, 콘서트가 끝났습니다. 네, 지금 콘서트 끝나고 지금 은혼에 왔는데 지금 밥을 늦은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제 먹고 있는데 정말 맛있어요. 네, 피자 있고 치킨 있고 네, 족발도 있고요. 네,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뭐, 뭐, 여보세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네, 사이버펑크에서 네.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조촐하게 다섯 명이서.
네, 근데 음식이 많긴 해요. 네.
다른 친구들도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얘기해 보세요.
하고 싶은 말 좀 하세요. 네. 아, 예, 예, 이거 뭐야, 이거. 아, 예덩이 폰이구나. 어, 예덩아, 잘 있어? 어, 그래, 그래. 맛있게 먹고 집에 가길 바랄게요.
자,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 여보세요? 에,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준, 예준이야, 어, 야, 지금 내 거, 어디.
블리야, 어, 일단은 우리 은혼의 사이버펑크에 왔어요. 여기 왔는데 오늘 당장 내일부터 사실 저희가
잘하고 있지만
스케줄이 또 있지만 촬영도 해야 되고, 그래도 오늘 콘서트 끝났으니까 오늘만큼은 그래도 우리가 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은혼의 사이버펑크에 와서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끼리 조촐하게 다섯 명이서. 자, 다른 친구들도 한번 얘기해보세요. 야, 여러분, 야, 하고 싶은 말 좀 하세요. 네.
아, 네. 이게 이게 그 유명한 노아 형의 핸드폰인가요? 야, 여보세요? 자, 자. 여러분 콘서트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그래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사랑한다고요. 네. 아주 아주 사랑합니다. 사랑해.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는 오늘 어, 삼 일차 어, 서울 콘서트를 마치고 제가 아까 연락드렸죠. 푹 자라고 했지만 저는 자지 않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저희끼리 맛있는 음식을 먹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오늘만을 기다리기를 또 기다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 가지 어, 말들을 해보면서 서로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를 제가 지켜보면서 어, 서로 하고 싶은 말만 하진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서로 어, 잠시만요.
어, 여보세요?
아, 저 하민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제가
네. 저희 지금 정신이 없긴 한데 오늘 또 이렇게 콘서트 함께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아, 이건 은호야? 이건 뭐야? 이거는 하민이야. 얘는 뭔데? 아, 최 대표! 최 대표! 마흔세 살에 부자 된다고?
자, 와. 네, 저희 집에 다들 놀러 오셔가지고 또 일정이 있지만, 네, 일단 지금 맛있게 오늘만큼은 칼로리.
잠시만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은호 거를 뺏었어요. 네. 어, 은호가 다 샀습니다. 네, 와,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 제가 지금 배가 고파서 이제 또 먹으려고 하거든요.
아,
아, 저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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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에, 여보세요? 어디야? 어디야? 나 지금 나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건데? 이거 누구 거야? 아, 이거 은호야? 이건 뭐야? 이거는 하민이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내 거잖아.
얘는 뭔데? 아, 최 대표!
뭐야?
최 대표! 마흔세 살에 부자.
자, 야!
네, 일단 콘서트 끝나고 은호 형네 집에 이제 다 같이 왔습니다. 이제 맛있는 피자도 시키고 치킨도 시키고 보쌈도 시키고 맛있게 먹고 있어요. 콘서트 준비하느라 사실 좀 공복을 유지하려고 많이 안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먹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벌써 닭다리도 두 개 먹고 또 보쌈도 먹고 있습니다.
서로 어 잠시만요. 지금 하민이의 잠깐만 지금 하민 아, 저,
그래가지고 네, 제가 <laughs> 또 이렇게 바꿨거든요. 네, 하민이를 제가 이제 끝까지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구 거야? 아, 이거 은호야? 이건 뭐야? 이거는 하민이야? 얘는 뭔데? 아, 최 대표!
어, 안녕.